빨리 하겠습니다.
힘들어요?
서태지와 아이들 알아요?
정답! 아유, 너무 재밌습니다. 뭐, 오늘 처음 해보는데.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캠지기 체험 좀 하려고 오늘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어렵다고는 좀 말씀을 이제 평소에 이제 방송에서 많이 하셔가지고, 제가 그래도 한번 배우고 싶어서. 네.
제일 잘하시는 게 뭐죠?
제일 잘하는 게, 목소리 큰 거야. 일단 눈치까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예.
열심히.
네.
뭐 많이 어려울 거예요.
네, 예, 소문 듣고 왔습니다. <laughs> 인생의 어려움을 찾고 싶어서 왔습니다.
도망가시면 안 되고 보증금 1,000만 내놓고 <laughs> 가실 때 받아가시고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딜.
네, 피스.
감사합니다.
기분 좋습니다. <laughs> 다 정신이 조금 없어서 오늘 처음으로 이래서 그런데 너무 재밌습니다. 지금 애들하고 되게 기쁘게 얘기할 수 있고 대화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사랑해요. 희나무입니다. 오늘 창업하셨다고 들어서 <laughs> 저희가 협찬차 이거 드릴게요.
예.
오늘 꼭 완판하세요.
예.
네, 완판하세요. 다 파세요. 감사합니다. 협찬 드리고요. 꼭 완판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저희 느티나무에서 협찬 하나 드리겠습니다. 예. 아유, 사장님 안녕하세요. 오늘 꼭 완판하세요. 네, 완판하세요. 네. 네, 꼭 완판하세요. 네, 완판하시라고 <laughs> 이거 협찬 드리고요. 오늘 완판하세요. 예.
여기 또 유튜버님이세요?
진짜요?
이따가 구독하러 올게요.
그래도 다들 준비를 잘해주시네요.
힘들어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너무 기분 좋습니다. <laughs> 말이 안 터져서 그럴 뿐이지. <laughs> 너무 기분 좋은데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가 오늘 큰손 역할로 왔습니다. 예, 소문 듣고 너무 헬로카 보시네요.
네.
와.
헬로카보.
아, 이 두 개 탑이야.
Top tier요, 완전히.
예.
안 집어지네.
<laughs> 매점 옆에 하시면, 예, 예.
매점 옆으로 와요. 지금 갑시다. 매점 옆으로 갑시다.
명당입니다, 명당.
이뻐라.
많이 팔았어요.
팔 거야? 되는 거야. 건전지 끼워주는 거야.
되긴 하네.
되네.
이거 얼마예요?
얼마인지 잘 모르겠어? 말하기 싫어? 뭐 올려볼까?
원래 요거 도망가 볼까 한번?
<laughs> 나중에 결정되면 저 얘기해 주세요.
전화 줘.
네, 전화 주세요.
전화 주세요. 비누방울 얼마예요?
비누방울 얼마죠?
500원.
이거는요?
이것도 500원.
아, 오케이.
오케이. 1,000원에. 자, 많이 파세요.
2 플러스 1은 없죠? <laughs> 와, 너무 이쁘다.
야, 이 강아지 얼마예요?
우와.
강아지요? 1,500원이요.
얼마요? 300원이요?
1,500원이요.
1,500원이요? 네.
아니, 이거 하나만. 3,000원 어때요? 3,000원이에요.
뭐?
갑자기 3,000원이 됐어요. 이거 분명히 1,500원.
이거 하나 7원이 7원.
그냥 이거 두 개 다 1,000원으로 하고.
아, 지금. 네.
포켓몬카드 하나 살 때마다 이거 하나씩 서비스로 드려요.
아, 서비스.
1,000원 이거 두 개야? 두 개 1,000원이야? 갑자기 3,000원.
갑자기
알았어.
그리고 이거
3,000원에서 할인이 됐네요.
고마워.
하나는 이거
서비스야.
서비스예요. 네,
고마워.
하나는 둘 다 서비스.
고맙습니다.
그럴까?
아, 그럴 수 있어요?
그럼 1,000원에 다 가져가는 거야?
네, 1,000원을 다 가져갈게요. 아유, 잘 팔았네.
오케이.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건 파세요.
<laughs> 네, 뭐, 완판하세요. 저희 뭉칫돈 들고 왔어요. 붙였어요. 시원하게. 제일 잘 나가는 거 좀 상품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아, 이름이 뭐죠?
아, 이제
이거.
7가이, 7가이, 7가이.
칠가이. 감사합니다. 네.
자, 어느 거? 아, 걔도 파는 거예요. 예.
오.
오, 바람개비 아니요? 뭐죠?
얘가 세트인데 여기 안에 색연필이.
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야, 얼마예요?
네, 얼마요?
저희는 묵찌빠로 이기면 드려요.
아, 진짜.
진짜?
<laughs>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오빠.
어우, 내가 이거 모르는데. <laughs> 이거 어떻게, 제가 하면 되죠? 아, 묵묵빠.
진짜 낫지?
예, 제가
드려야지, 드려야지. 이거.
저 왠지 돈 내고 협찬으로 드릴게요. 네. 예. 이제 장사 많이 하세요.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얼마예요?
와, 너무 이쁘다.
2,000원이요. 다 2,000원이에요? 이거 살까?
이거 너무 이쁘인데요?
이거 하나.
나중에. 네.
백설공주요? 네네네, 백설공주.
네. 아, 사장님 갑자기 나가셨는데, <laughs> 화가 나셨는지, <laughs> 이거 너무 아끼는 건데, 저희가 들고 가서.
아까 전에 왔다 갔는데. 아, 정말요?
<laughs> 예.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네. 너무 이쁘다.
이게 얼마예요?
응.
빨리 붙어, 경쟁 붙어서 빨리 골라.
<laughs> 갑자기 200원 됐어요?
200원, 갑자기 200원 됐어요.
아, 큰일 났다.
빨리, 그러니까.
자, 할인해주면, 이거 하나 추가로 서비스 주시면 안 돼요? 저희 6개 살게요.
네.
네, 네, 차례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장사 많이 하세요.
빨리 골랐어야지. 내가 골랐잖아.
<laughs> 예.
이거 삽시다. 이거 한 800원이라는데.
아, 이거 할까요?
네, 5,000원이에요.
음.
아, 그래 5,000원이에요? 800원이랬는데 내가. 와, 니 장사 좀 할 줄 안다.
<laughs> 4,000원까지 해주시면 안 돼요?
<laughs> 4,000원 해주시면 안 돼요?
아, 3,000원. 저희 3,000원.
아, 3,000원?
3,000원.
3,500원.
500원 했어요.
그러면 3,250원.
3,000원이 좋겠다, 그지?
네, 고마워요.
천이면 카드. 두 개 3,000원, 한 개 2,000원.
예, 고맙습니다. 네, 지금 이제 랜덤 박스를 지금 만들고 있어요. 이제 저희가 이제 마켓, 프리마켓에서 샀던 걸 가지고 일단은 전부 다 1, 2, 3등으로 해가지고 저희가 가지고 있는 것들 다 넣어가지고 사이즈와 상관없이 다양하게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게임할 건데 그때 바로 쓰도록 할게요. 네. 야, 3번 1등이에요. 아, 아깝다. <laughs> 아니야. 한 번만 더 기회 드릴게요. 안 한 친구 여기서 한번 쳐보세요. 1번부터 할게요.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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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깝다. 네. 2번. 아, 2번 1등이 됐다. 와! 자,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좋아요. 아우, 너무 재밌습니다. 뭐, 오늘 처음 해보는데. <laughs> 일단 하고 있습니다. 즐겁게 해보겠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다들. 네.
힘들어요?
아니요, 안 힘듭니다. <laughs> 너무 좋아요. 아침에 공기도 좋고. 네. 2번. 와! 와! 이거 최고! 하나, 둘, 셋. 와, 하나, 둘, 셋. 사진 한 번만 여기. 아웃, 아웃. 분홍색 신발 친구 찾아가시면 돼요. 네, 너무 아쉽다. 하나, 둘, 셋.
아, 우리 이거 점프 한번 할까요? 하나, 둘, 셋.
예, 15분에서 20분 안에 끝날 것 같으니까 6시에 마치게 해드릴게요. 6시 전에.
5시, 6시는 안 돼. 애들 씻기고 해서 밥 차리고 해서 그 시간은 힘들어.
응.
그래서 7시 이후가 좋아요.
7시.
예, 왜냐면 5시, 4시부터 한 6시까지는 거의 뭐 샤워와 설거지 피크 타임이야, 거기는. 나도 청소도 못 들어가, 그때는.
7시 할까요?
7시가 좋아요.
네.
가려면 7시가 좋고.
잘 들으세요. 정답 먼저 하셔야 돼요. 일어나서. 네.
드래곤 투벳.
Too bad. Yes. 정답.
정답!
네.
난 알아요?
네.
서태지와 아이들 난 알아요?
정답.
정답!
네.
피프티 피프티 큐피드.
정답.
오, 빅뱅인데?
정답!
네.
빅뱅 거짓말.
땡.
정답 외쳐야 돼요.
네. 정답 외칠.
아, 정답 외치는 사람.
아, 10번요.
정답!
빨랐어요.
애수.
정답!
정답 G.O.D.
예.
사랑하는 어머니께.
땡! 그냥.
정답!
네.
젝스키스.
응. 앉으세요.
정답! 에스파 Next Level.
네?
에스파 Next Level.
땡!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죄송해요. 다른 거 틀렸어요. 다른
BTS
정답!
정답.
네.
썸. 정기고 소유의 썸.
정답!
정답! 이효리 10 Minute.
먼저. 땡!
엑소 으르렁.
정답! 정답! 여기서 결정 납니다. 2등 결정 납니다.
정답.
네.
쿨 내상.
땡! 네.
정답. 쿨 아로하.
정답! 자, 첫 번째 친구가 잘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세 번째 친구가 잘했다. 귀요미상도 있습니다. 귀요미상. 앞으로 나와도 돼요. 앞으로. 7번. 자, 패자부활전도 한번 해볼게요. 내가 너무 억울하다. 다 나와주세요.
2번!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아, 예. 여기 주세요.
여기까지. 예.
네, 감사합니다. 아, 예. 참 재밌습니다. 할만하고요. 아, 사장님, 여기 주시면 돼요. 네. 예, 감사합니다. 빨리 하겠습니다.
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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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래. 힘들어요?
아, 할만합니다.
할만합니까?
<laughs> 예. 허리가 조금 뻐근해서.
<laughs> 아주 천직인 것 같아요.
예.
아주.
할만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들어도 됩니까?
아, 들어오세요.
네.
아유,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유, 사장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유, 연휴 동안에 뭐 이벤트 하려, 뭐 청소하려, 뭐 많이 힘들었죠?
예. 아유, 저는 너무 즐거웠어요.
아,
예. 그리고 공기가 너무 좋아서 소주 3병을 마셨는데 아침에도 너무 쌩쌩하고요. 그리고 이제 사람들하고 즐겁게 일할 수 있고, 제가 다니는 직장에서는 웃지를 못하는데 여기서는 아이들하고 이렇게 느티나무에서 같이 놀고 즐겁게 웃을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네. 직장에서 봐도 됩니까?
아, 직장에 조만간에 사직서 쓰고 한번.
<laughs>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아, 예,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또 뵙겠습니다.
예, 다음에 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벤츠 타고 오셨네. 벤츠 타고 <laughs> 사장님, 아이고, 아이고, 벤츠 타고 가시네.
아, 죄송합니다.
퇴근하실 때. 아이고, 아이고, 또 오십시오.
아, 예, 다음에 뵙겠습니다. 즐거웠습니다.
아, 네, 네. 외제차 타고 오시는 분이네. 어디로 가시나? 사이트로 가시네. 벤츠로 가시면 안 되는데. <laughs> 어쨌거나 바이 再见. 또 만나요. 원래는 저렇게 사이트로 가시면 안 됩니다. <laughs> 아직 덜 배웠네. 배울 게 많네. 여러분들도 지원하실 분 있으시면 메일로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 댓글에.